여러분 반갑습니다. 염석이형입니다. 슈퍼 후이가 판다월드를 지키던 날, 아이바오는 자지도 않고 밥도 먹지도 않고 여기저기 다니면서 산책을 하고 있습니다. 러바오는 첫 타임부터 잠을 자고 있네요. 아이바오는 땅을 긁고 있습니다. 후이가 요즘 땅을 그렇게 파던데 엄마한테 배운 걸까요? 마치 그림을 그리는 듯 섬세한 터치네요. 아이바오의 작품입니다. 결국 오바오님께서 당근과 대나무를 챙겨 나오셨습니다. 그리고 아이바오가 다시 나오네요. 역시 평상에 먹을 것이 잔뜩 있는 것을 알아챈 아이바오입니다. 당근부터 챙겨 먹는 아이바오. 당근을 다 먹고 대나무를 끌어당기는데요. 냄새부터 맡아봅니다. 그러더니 버림받은 대나무. 산책과 휴식을 반복하던 아이바오. 오바오님께서 대나무를 교체해 주시자 마음을 잡고 먹었습니다.
러바오는 곧 흘러내리겠네요. 오늘 엄마 아이바오가 조금 일찍 퇴근을 하고 루이와 후이가 이른 출근을 했습니다. 후이는 대나무를 조금 먹더니 금세 나무에 올라서 잠들었습니다. 여러분, 루이가 얼마나 귀엽게 먹는지 좀 보세요. 그리고 루이도 어부바 나무에서 잠이 들었습니다. 후이가 언니를 위해서 자리도 바꿔주었네요. 침을 흘리며 깊게 잠든 후이입니다. 러바오는 왜 이러고 자고 있을까요? 두세 시간 정도 낮잠을 잔 쌍둥바오들이 꼬물꼬물거리기 시작하네요. 언니가 올라타도 하품만 하는 후이네요. 후이는 내려와서 대나무를 먹고 있습니다. 루이 언니는 아직 잠이 깨지 않나 보네요. 아주 야무지게 먹고 있네요. 후이가 대나무를 먹다 말고 주키퍼님 문을 바라봅니다. 눈치 빠른 후이, 오바오님께서 간식을 챙기고 나오셨네요. 끄떡끄떡 먼저 간식 달라는 후이의 요청에 이모께서 안아주셨네요. 루이도 거의 다 도착했네요. 후이도 언니가 먹을 순서에는 잘 기다려준다고요. 루이가 먹던 당근을 흘리자 바로 다음 간식을 주시는 이모입니다. 혹시 방금 후이가 뭘 먹었는지 보셨나요? 분명 이모께서 당근과 워터오를 같이 주고 계시지만 멋진 손기술로 워터오만 후이 입속에 쏙 넣어주었습니다. 이모의 손기술을 한 번 더 볼까요? 후이의 눈곱도 떼주시네요. 이렇게 즐겁고 맛있었던 간식 시간은 벌써 끝이 났습니다.
딱 봐도 아쉬운 표정의 쌍둥이들이지만 새로운 대나무를 채워주셨습니다. 후이는 이모랑 인사하러 왔네요. 이모도 인사해 주시네요. 그리고 루이와 후이는 서로를 마주보며 식사를 마저 했습니다. 심심해진 쌍둥바오들이 같이 놀고 있습니다. 루이 발에 코가 걸려버렸네요. 루이 언니의 실수로 약간 황당한 후이이지만 그래도 둘이 꽁냥꽁냥 잘 놀고 있습니다. 후이는 여기저기 다니며 산책을 하고 있는데요. 갑자기 희번득해진 눈으로 후이를 찾았습니다. 루이는 사랑스러운 눈빛을 보내면서 어딘가를 보고 있는데요. 햇살 루이의 표정도 짓고 있네요. 동생을 아주 사랑스럽게 보고 있던 언니입니다. 후이도 언니랑 함께하는 것이 좋은가 봅니다. 같이 놀다가 루이는 대나무를 먹기 시작했고 후이는 산책을 다시 시작했습니다. 이모께서 신선한 대나무를 더 준비해 주셨네요. 후이는 혹시나 하는 마음에 이모에게 가보았어요. 그리고 이렇게 조금은 문 앞에서 기다려보았지만 지금은 대나무를 먹는 시간이라는 걸 아는 후이는 언니랑 함께 식사를 했습니다. 또 이렇게 나란히 앉아서 먹으니 얼마나 귀여운지 모르겠어요. 밥도 같이 먹더니 이제는 산책도 같이 하는 쌍둥이들. 음, 뭔가 서리를 하고 싶어하는 느낌이긴 한데요. 하지만 전 이제 퇴장 시간이라 나가보겠습니다. 그런데 서리는 안 했다고 하더라고요.
앞장서는 후이와 뒤따르는 루이. 후이가 편지를 남기기 시작하는데요. 후이가 편지를 잘 쓰고 있는지 루이가 지켜보네요. 루이도 편지를 남깁니다. 산책을 하면서도 루이가 후이를 만나자 이렇게 꼭 끌어안습니다. 루이가 갑자기 후이를 이렇게 안는 바람에 제 마음은 기습 공격을 당했네요. 루이가 후이를 정말 많이 사랑하나 봐요. 사이좋은 우리 쌍둥바오들, 지금처럼 서로에게 힘을 주며 앞으로도 행복하게 지냈으면 좋겠습니다. 바오들 뿐만 아니라 우리들도요. 기쁨과 사랑으로 행복이 슬기롭게 빛나길 바라며, 루이야, 멘트 뺏지 마. 끝! 안녕!